멤버분들께 여쭤볼게요.
네.
네. 그룹에 외국인 멤버가 들어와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 생활하면서 어떤 점이 달랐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한 게,
네. 로켓펀치 리더 연희입니다.
아, 네.
저는 질문이 뭐였더라? 저는 외국인 멤버라기보다 주리 언니가 일단 와서 너무 반가웠고, 제가 48에 나오진 않았었잖아요. 근데 보면서 멤버들 응원하면서 같이 응원하고 있던 뭐라고 해야 돼? 멤버? 픽! 그쵸? 픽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주리 언니 되게 응원하고 있었는데 만나서 실제 딱 첫 인상은 왜 이렇게 예쁘지?
진짜 예뻤어요.
진짜 왜 이렇게 예쁘지? 이게 첫 인상이었고
진짜 주리 언니 2D에서 만났잖아요, 저랑 소희는.
진짜
근데 그때보다 더 예뻐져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고마워요. 근데 언니가 진짜 예뻐져가지고 완전 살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맞아, 맞아, 진짜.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 주리 언니 예쁘다.
저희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주리 언니 와서.
배운 것도 많아가지고 서로 열심히 연습하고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주리 언니가 또 에너지가 엄청 넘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막 이렇게 아 어떡해 연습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주리 언니가 옆에서 아 화이팅 화이팅 이러면서 <laughs> 에너지 올려주고 막 그랬거든.
막내 다현이 뽑겠습니다.
예.
김재영님.
아 이거 너무 이건 다현이한테 온 질문인데 다현이가 팬분들께 하는 말로 하는 말투로.
맛있다. 팬분들 언제나 응원할게요.
언제나
감사합니다.
응원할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요. 사랑해요.
그럼 이번에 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질문 뽑았어요. 멤버들 연습생 때 꿈이 데뷔였잖아요. 그럼 지금은 꿈이 뭐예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지금은 저희가 데뷔라는 꿈을 이뤘지만 저희들의 최종 목표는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지금 꿈은 저기까지 팬분들과 오랫도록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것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여기까지. 멤버들! <laughs> 다음 주련.
오케이, 도전. 두두 두두 짱. 지한영. 지하영 님. <laughs> 지하영 님. 이거도? 이거도? 000. 아, 715. 715 님. 주리가, 아, 주리한테다. 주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laughs> 진짜 아이스크림 인기네. 뭐예요? 수윤이는 다음에 무슨 색으로 염색하고 싶어요? 윤경이의 노래방 애창곡은 무슨 노래입니까? 아, 아니, 인가요?